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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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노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피하려 함이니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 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신앙생활을 어, 우리에게 하게 하신 것 자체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의 큰 주제 중에 하나가, 한번 따라할까요? 그리스도인이 자유해야 된다. 예, 그리스도인은 자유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자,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하면 자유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우리가 올바로 알 때 자유할 수 있다는 것을 어, 우리가 제대로 기억할 수 있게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 예, 인도하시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으로만 걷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 예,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것을 방해하는 게 우리 안에 있는데, 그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다른 말로 내 자아라고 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내 자아가 죽어야 된다. 예, 그래서 신앙생활은 내 자아가 죽는 길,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어, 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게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십자가에서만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을 수 있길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준 게 이 갈라디아서라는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모든 가르침을 마친 뒤에 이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면서 마지막 말을 이제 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아멘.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이 어, <laughs> 이 단어를 좀 우리가 분해해서 보면은 이렇게 큰 이란 단어가 얼마나 큰, 얼마나 위대한 이라는 단어예요. 성경에 딱 두 번 쓰이는데 여기와 이제 히브리서에서 쓰이거든요. 히브리에서는 얼마나 위대한가 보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봐라 라고 말하는 그 구절에서 쓰이는데, 예, 그 단어입니다. 예, 얼마나 위대한. 그리고 이 글자는 문서 혹은 다른 데 보면 뭐 계명, 규율 이런 식으로 쓰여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알파벳이라는 단어도 되지만, 네, 이 우리 여기서는 알파벳으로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표면적으로 읽었을 때는 그 바울이 쓴 내용이 정말 강조한 내용이다, 중요하게 기록한 거다라는 이런 표시거든요. 그 의미인데 한 맥락으로는 지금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쓴 것이 얼마나 위대한 문서인지 너희가 봐라. 이 봐라라는 단어는 알다, 경험하다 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경험해서 알아서 그 가운데 이제 내가 자세히 알게 된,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이거 쓰고 나서 지금 이걸 그렇게 말하는 것 의미 안에는 이거 내가 쓴 거지만 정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야 라는 확신이 담겨 있다고 우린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이라는 거죠. 너무나 위대한 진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썼지만 내가 쓴 게 아니다 라는 의미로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중요한 진리를 우리가 제대로 새겨놓을 수 있게 축원합니다. 너무나 위대한 진리라는 거예요. 바울이 위대하다, 놀랍다라고 했을 때는 대부분 십자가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그 십자가에 대한 강조를 우리에게 말하면서 이제 이 말씀이 맞춰지는데, 이 말씀 내가 이 큰 글자로 너에게 쓴 것을 봐라 라고 하면서 무엇을 말하냐면 두 가지 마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이고 있어요. 두 가지 마음 자세를 묘사하는데 첫 번째는 바울이 악한 마음 자세라고 볼 수 있는 것을 말하고 있죠. 성경 내내, 이 갈라디아서 내내 말했던 내가 끌고 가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것, 그것은 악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선한, 선한 마음 자세, 그걸 말하는데 그거는 은혜만을 구하는 자세, 오직 하나님의 인도만을 바라는 자세, 예, 그것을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이 마지막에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악한 마음 자세에 대해서 나오고, 십사, 십오 절에서는 이제 우리에게 보이는 선한 마음 자세에 대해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보면 어, 십이, 십삼 절 말씀, 두 마음 자세를 우리가 순서대로 한번 보면요. 십이, 십삼 절 말씀 함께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할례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아멘. 예, 지금 이 바울이 경고하는 이 마음 자세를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사람의 반대를 두려워하고 사람의 칭찬을 너무, 사람의 칭찬을 너무 갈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의식하는 마음이 이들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나, 내가 신앙생활을 하다 하게 되면은 필연적으로 이것은 남을 의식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꾸 비교하게 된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비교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뭐 하냐면은 십자가를 걸림돌로 여긴다는 겁니다. 십자가가 걸림돌이 되는 게 뭐냐면 십자가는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뭘 가져오냐면 내가 죽는 것을 끊임없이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삶 가운데 죄와 싸움을 가지고 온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죄와 싸움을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죄를 들춰내고 성경이 뭘로 인도하냐면 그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만든다는 거죠. 내가 그걸 버리도록 시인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내 죽음을 계속 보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냐? 싫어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어, 십이 절 말씀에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로 박해를 면하려 할 뿐이다 라는 단어가 그런 의미예요. 지금 십자가로 말미암아 있는 박해를 면하고 싶다 라는 이런 표현인데, 이 표현은 여기서 말한 표면적인 표현은 역사적으로 어, 지금 이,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당시 갈라디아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다 보니까, 십자가만 은혜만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뭐가 있었냐면 박해가 있었어요. 율법주의자로, 율법주의자들, 그러니까 이 규례를 막 지키는 자들, 그 당시에 남아있던 이 규율들을 지키며 살아간 자들에게 넌 이거 왜 안 해? 라고 이렇게 박해들을 받았거든요. 그 박해를 받기 싫어하는 것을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그 박해를 면하고자 십자가가 아니라 행동을 쫓아갔다는 거죠. 사람을 의식하면서 나왔다는 겁니다. 사람의 반대, 사람이 뭐라고 하는 게 싫어서 지금 뭐 했냐면은 지금 이 은혜만을, 하나님이 정하신 길만을 걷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적당히 행동도 같이 가야지 라는 이 행동의 동기가 사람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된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거는 십자가를, 십자가를 무시하는 행위라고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아가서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우리의 죄를 보게 하고 죽게 하는 그 원리도 설명되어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박해라는 단어 자체가, 이 박해 십이 절에 어, 박해라는 단어가 그건 쫓다, 추구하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이해되세요? 십이 절만 띄워주시면 이 단어 박해라는 단어가 쫓다, 추구하다, 뒤쫓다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맨 마지막에 있는 이 박해. 이 단어가 동일하게 쓰인 곳을 몇 군데 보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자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따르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예, 따르라. 이 따르라는 단어가 지금 박해로 쓰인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인데 지금 여긴 따르라 쓰이고 있다는 거죠. 예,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나님의 선한 것들을 따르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쓰이냐면 앞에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따르다 혹은 박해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거예요. 공격하고 있다 라고 보이면은 박해로 쓰일 수 있지만 선한 것이 보일 때는 따르다 라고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역사상 역사 이, 이 역사의 배경상 이 십자가만 은혜만 말했더니 반대를 했기 때문에 이것이 박해가 있다라고 해서 우리는 박해로 번역됐지만 이게 분명히 이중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이 앞에 적혀 있는 게 뭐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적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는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신앙생활을 내가 하게 되면 십자가를 기본적으로 쫓아가는 삶에서 멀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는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십자가만이 우리의 자랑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하는 게 십삼 절 말씀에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는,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그러니까 위에서 우리 말씀 보면서 한 번씩 인용했는데 이게 뭐예요? 결국은 지금 그들이 계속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걸 계속 하게 하는 거, 하나님이 날 통해 일했어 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에게 영광 받고 싶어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자기의 육체를 자랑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바울은 그렇게 정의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지금 이 바울이 이렇게 강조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오직 뭐만 있어야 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선한 마음에 대해서 십사, 십오 절 말하는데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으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laughs> 아멘. 지금 이 말에서 그 나는 뭐밖에 없냐? 나는 오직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게 없다 라고 지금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게 돼야 된다 라고 말하는 거죠. 왜요? 십자가만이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냐면 십오 절 말씀 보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이것만이 우리에겐 중요하다는 거죠. 한번 따라할까요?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 오직 이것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갈라디아서 표현으로 보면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 의미를 내가 알게 될 때, 십자가가 내게 될 때 뭐라고 하냐면 중생했다, 거듭났다 라고 말하거든요. 그렇게 된 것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를 중생케 하는 것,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것, 오직 뭐밖에 없습니까? 십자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십자가로만 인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 외에 거칠의 것들은 주셔도 그만, 안 주셔도 그만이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이들이, 많은 교회가 그걸 향해 끌려간다는 거죠. 그런 모습이 있으면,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저기서 예수님 나타났대, 저기서 예수님 나타났대, 이리저리 그 메시아가 온다고 말할 텐데 거기에 우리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린 오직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는 은혜 따라서 걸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주여, 나로 하여금 올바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올바로 걸어갈 길을 우리에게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거를 지금 이 길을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 평강과 긍휼이 있을 그 복을 이 모든 자에게 빌고 있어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 이 규례를 행하는 자예요. 이걸 지금 왜 이런 식으로 표현했냐면 앞에 계속 규례들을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이 어떤 특이한 것을 딱 지적하면서 이 규례를 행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한 이 규례는 다른 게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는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만이 중요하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의 길이 돼야 돼. 하나의 너에게 원칙이야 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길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길을 다른 말로 하면 은혜의 길이고 오직 말씀 따라가는 길이고 성령 인도함을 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갈라디아서에 따른 이 길을 걸어가는 그 사람에게는 뭐가 있냐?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축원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 안 말씀드리고 내려왔는데 우리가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게 되면, 십자가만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두 가지에 대해 두 가지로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게 말이 뭐 너무 이게 한글 번역으로 애매하게 돼 있기 때문인데 간단히 말하면 이겁니다. 십자가에 내가 못 박혔고 십자가에 세상이 못 박혔다, 이런 표현이에요. 두 가지 의미입니다. 간단히 설명하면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세상이 아무것도 아니게 여기게, 여겨지게 됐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내가 십자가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세상에서 자랑을 얻고 세상 사람들이 날 박해하고 뭐라고 하는 거 나에게 아무것도 아닌 무익하게 됐다. 네? 우리 아무것도 쓸모가 없는 나에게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게 됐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바울이 빌립보서 말씀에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해로 여김은, 내가 쌓아왔던 모든 지식들을 다 배설물로 여김은 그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라고 빌립보서 삼 장 말씀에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만을 자랑했더니, 이 길의 은혜만을 내가 선포하면 내 중심으로 삼았더니 실제가 됐더니 세상은 더 이상 나에게 영향을 끼치지 않게 됐다는 거예요. 나아가서 또 반대로 세상이 나를 그렇게 봤다는 거죠. 우리가 오늘 찬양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이 말씀은 이, 이 말씀의 의미는 세상에서 난 무명한 자가 됐다는 거예요. 세상이 너 정말 헛되게 사는구나. 우리가 십자가만을 강조하는 사람들에게 세상, 여기서 세상은 이 세상도 마찬가지지만 교회에서도 그렇게, 교회에서 다른 길을 걷는 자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해되세요? 그렇게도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은사 쫓아가는 사람은 은사 쫓아가는 거, 어떤 치유면 치유, 귀신 치유면 이런 거, 이런 것들만 외적인 율법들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너 정말 무익하게 신앙생활한다 라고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뭐한 자에게요? 십자가만 붙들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과의 교제만 갈망하고 살아가는 자에게 너 신앙생활 정말 허투루 하는구나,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찬양에서도 아까 고백했지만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명하나 우린 천국에서 유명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지극히 큰 자가 된다는 거죠. 바울이 지금 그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에다 못 박히게 됐다. 네. 여기서 강조하는 건 그럼 뭐예요? 강조하는 건 십자가가, 한번 따라할까요? 십자가가 실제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자랑하는 게 실제가 돼서 내가 내 삶 가운데 이 세상이 나에게 정말 무익 쓸모없는 게 돼야 되고 세상에서 그런 취급을 받아도 난 아무렇지 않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알고 자라가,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 우린 그렇잖아요. 우리가 계속 여기서 막 하나님 뭐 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대, 뭐가 여기서 뭐가 있었대 하면 우리가 내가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을 들 수 있거든요. 제가 신앙생활 해보니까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오직 십자가가 내 삶 가운데 확실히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그것만이 내 삶 가운데 중요하다고 여기고 그 길을 붙잡고 있으면 더 이상 그것들에 내 삶이 요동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길 축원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 우리에게 평강과 긍휼을 계속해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말한 목회자들 중에 이런 말씀 앞에서 우리가 열매 맺어야 되잖아요. 이제 열매 맺는데 뭘, 기, 뭘 기억해야 되냐고 말하냐면 완벽함을 찾지 말라고 경고해요. 그러니까 열매 맺을 때 우리가 완벽함을 찾으면 그건 실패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니, 실패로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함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 은혜 안에서 우리는 기쁨을 누리는 것, 그러니까 말씀을 붙들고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의 기쁨을 누리는 것, 그것 자체가 돼야 된다는 거죠. 내가 말씀 따라 걸어가는 것 자체가 기쁨인 걸 발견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요? 우린 말씀을 붙듦으로 믿음으로 신앙생활하는 거기 때문에. 오직 믿음이에요. 믿음은 어디서 자란다고요? 어디서 나타난다고요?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았다면, 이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게 보인다면 이 말씀대로 걸어가는 것, 걸어가게 되는 반응 자체가 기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죄와 싸움 자체가 기쁨이 돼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해야 될 내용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마귀가 우리를 요동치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마귀는 끊임없이 이 와중에도 어떻게 하냐면은 뭐 하게 만드냐면 완벽함을 추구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건 나를 또 살, 나를 또 되살리는 일을 만들게 됩니다.
내 자랑을 계속 또 하게 만든다는 거죠. 내가 남에게 계속 말씀 하나 지키고 남에게 지적하게 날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 맞춰지는 이 말씀 앞에서 한 걸음씩 걸어갈 수 있게 축원합니다. 바울이 뭐라고까지 말하냐면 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예, 지금 바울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더 이상 이런 걸로 논쟁하게 만들지 마. 이런 걸로 나 괴롭게 만들지 마라. 나는 지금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라고 하는 예수의 흔적은 박해받는 흔적들이거든요. 매를 맞고 태장을 맞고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을 받았는데 그 가운데 바울은 기뻤다는 거예요. 이 위에서 말했던 십사 절에 말했던 난 정말 그런 것들이 나로 하여금 전혀 요동치지 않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논쟁하지 말고 너희는 오직 이 길을 담대히 걸어가고 방해하는 자들의 말에 휩쓸리지 말아라 라는 권면을 하는 것과 같아요. 그 모든 길엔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모든 자신의 성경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죠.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예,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우리로 하여금 이걸 자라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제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새겨놓을 수 있게 축원합니다. 바울이 말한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 이렇게 위대한, 이렇게 중요한 것을 쓴 것을 너희가 봐라. 제대로 알아야 된다. 제대로 이것을 경험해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강조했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한번 새기고 내 삶에 이 말씀대로 걸어가는 것을 계속 우리가 그 걸어가는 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에 성령님이 하나씩 열매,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